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여태껏 일본과자가 원조인줄 알았으나 엄청난 반전이 있다는데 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본에 여행 가면 다양한 과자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엔 마트에만 가도 일본 과자를 많이 수입해서 다양한 과자를 볼 수 있는데요. 많은 네티즌들은 한국 과자들이 결국에는 일본 과자를 많이 베낀 걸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욕먹을 만한 과자들이 많이 있긴 하죠. 이것은 또한 일부이긴 하지만 일본 넷우익 등에서 한국을 조롱하는 소재로 쓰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 일본 과자를 다 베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나름의 반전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빼빼로. 오랫동안 사랑을 받아온 빼빼로이지만 일본 글리코사의 포키를 베낀 것이죠. 이것은 빼빼로가 표지나 기타 디자인을 거의 베낀 것이 확실하지만 일부에서는 포키 역시 미국의 초콜릿 프레젤 과자를 모방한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프레젤 초콜릿의 일부 모양이 포키와 비슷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 고래밥. 역시 우리나라 고래밥이 일본 것을 그대로 베낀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고래밥이 미국 골드피쉬를 모방했다는 주장이 오래전부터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고래밥은 그리고 표절이 아니고 일본으로부터 기술을 사온 것이라고 합니다. 뭐 여기까지는 한국 과자들이 아직은 더 표절이라고 욕먹는 게 이상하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여러 가지가 너무 흡사하니까요. 세 번째, 꼬깔콘. 이 과자도 욕 좀 먹었는데요. 일본 과자를 베껴왔다고 지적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과자는 미국 버거 스낵이 원조라고 합니다. 알고 보면 미국이 진짜 원조이고 일본이 미국에서 기술을 사온 게 되는 거고요. 네 번째, 그 밖에 다른 스낵들. 비슷한 예로 칼로리 바란스, 초코파이, 홈런볼 이런 과자들 역시 모두 미국의 원조가 있는 과자들입니다. 다섯 번째, 다른 나라 과자의 경우. 어떤 분은 오이에스만큼은 한국이 원조다라고 하시지만 실제로 이탈리아에서 오래전부터 존재한 제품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코스트코에 가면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와 같이 일부 과자들은 우리나라 과자들이 상당히 일본 과자를 베낀 것이 사실입니다만 일부 과자는 이미 일본에서 미국 과자의 기술을 사오거나 아니면 미국 과자를 표절한 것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결국 과자의 원조는 미국 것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참조하셨으면 좋겠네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